안녕하세요. 책 만드는 영화번역가 함혜숙입니다. 더라인 번역 오픈케어 카페를 운영하는 오픈케어 매니저이기도 한데요. 더라인 번역 오픈케어 카페에 처음 가입하신 분들은 이곳이 어떤 공간인지 그리고 여기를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헷갈려 하실 것 같아요. 워낙에 게시판이 많다 보니까 도무지 어디서부터 뭘 봐야 될지 많이 헷갈리시죠. 그래서 오늘은 랜선 투어를 준비해봤습니다. 더라인 번역 오픈케어 카페에 어떤 어떤 게시판들이 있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 지금 모바일 버전으로 보고 있는데요. 게시판 한번 볼게요. 공지사항은 말 그대로 공지사항을 올리는 곳인데요. 요즘은 제가 더라인 클럽하우스 글을 좀 올리고 있어요. 지금 제목을 보면 번역으로 만난 사이 에피소드 2, 1인 출판하는 번역가와의 북토크 이렇게 해서 지금 공지를 올렸는데요. 원래 저희가 이전에는 오프라인에서 1인 특강을 많이 기획을 했었어요. 다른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번역가를 초청하거나 아니면 출판사 편집자들을 초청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들어봤었는데요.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오프라인 수업이 쉽지 않아서 요즘은 온라인으로 좀 대체하고 있습니다. 근데 클럽하우스가 요새 무척 핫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클럽하우스를 통해서 다양한 번역가들 이야기를 들을 수 있게 제가 지금 기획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런 식으로 공지 게시판에는 클럽하우스 소식 올릴 테니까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흔히 저희 더라인 번역 오픈케어 카페에는 번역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이 오세요. 그러면 처음에 가장 궁금해하는 것들이 어떻게 대비하는지, 어디 가서 업체를 찾냐, 번역료는 얼마냐 이런 것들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물론 그런 정보를 얻어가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저는 좋은 번역가가 되려면 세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분야가 다르지만 다른 번역가들은 어떻게 사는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이런 것도 관심을 두고 있으면 좋고요. 꼭 번역가가 아니어도 혹은 번역가 지망생이 아니어도 다양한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 자체가 번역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영상 번역 같은 경우는 영화, 드라마, 다큐를 보고 번역하는 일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우선 번역가가 영화와 다큐에 나오는 내용들에 공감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공감 능력이 없이 기계적으로 외국어를 한국어로만 옮긴다고 생각하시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좋은 번역가가 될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주변 사람들한테 번역가를 꿈꾼다면 독서도 많이 해야 되고 기회가 되면 여행도 많이 다니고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봐라. 그리고 다양한 분야의 강의나 특강 같은 게 있으면 신청해서 참여를 해봐라. 이렇게 많이 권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더라인 카페 내에서 이런저런 강의라든지 온라인 스터디라든지 이런 게 진행이 될 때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좀 더 내려가 볼까요? 이런 구인 게시판 영상 번역가 피해 사례, 이거는 제목만 봐도 어떤 방인지 짐작이 되시죠? 넘어가고 그 다음에 온라인 번역 스터디 안내라고 되어 있는데요. 말 그대로 여기 저희 더라인 번역 오픈케어 내에서는 번역 공부를 할 수 있는 온라인 스터디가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방장 소개를 하나씩 올려놨어요. 윤술, 봄가을, 지아쌤, 카밀레, 이게 다 전부 현직 번역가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글들을 하나씩 읽어보시면 데뷔 사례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어떻게 스터디가 운영이 되는지 이런 것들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맨 아래쪽에 링크도 이렇게 달아놨어요. 그럼 이 링크로 가셔서 이렇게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신청 기간이 있거든요. 이 신청 기간이 있으면 스터디를 신청하실 수는 없어요. 그런데 신청을 하지 않아도 이게 기본적으로 지금 다 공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지는 조금만 찾아보시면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당장 시간이 안 맞아서 신청을 못 하셨다고 해도 혼자서 이렇게 집에서 따라하면서 독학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페 내에서 공부를 하시다가 혹시 아카데미를 통해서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다 하면 영상번역 강좌 이 게시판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카페에 처음 오신 분들은 오프라인 강의를 신청하시기 전에 여기 오프라인 강좌 100배 활용법 이 글이 있거든요. 이 글을 꼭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충동적으로 강의를 신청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저희야 당연히 <laughs> 신청을 해주시면 좋죠. 그런데 이게 생각하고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오프라인 강좌 혹은 지금은 온라인 강좌만 진행되고 있는데 강의를 신청하시기 전에 어떤 것들을 준비하고 오면 좋을지 이 글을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웬만한 궁금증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 더라인TV라는 유튜브도 있으니까 유튜브도 봐주시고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오프라인 강의는 계획이 잡혀있지 않아요. 아무래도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그 전부 중국어랑 영어 강의 두 가지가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2021년도 온라인 강의 개강 일정을 저희가 올려놨어요.
그래서 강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글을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말 그대로 수강 특강 모임 후기. 그쵸? 강의에 관심이 있으신데 도대체 이 강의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에 이제 수많은 분들이 후기를 올려두셨으니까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오늘도 후기가 올라왔는데 온라인 영상 번역 워밍업반 1기 후기 이런 것도 읽어보시면은 도움이 될 겁니다. 여기 보면 이 후기를 보면서 <laughs> 너무 감동받았어요. 여기 제가 함 선생님은 사랑이 많은 리더 같아 보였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가끔 저도 이렇게 후기 보면서 힐링을 하는데 여러분도 후기 읽다 보면 아, 번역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방향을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꼭 저희 아카데미 수업을 안 들어도 여기에 어떻게 공부하면 좀 더 효과적일 것 같다. 왜냐면 이분들이 다 체험을 해보시고 아, 이때 좀 이렇게 했으면 좀 더 도움이 됐을 텐데 이런 내용도 들어있기 때문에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저희 여기 밑에 보면 또 더라인미디어 게시판이 있어요. 더라인미디어는 영상번역 전문 회사인데요. 제가 아카데미를 운영하면서 수강생들을 제대로 좀 입문할 수 있게 도왔으면 좋겠다 해서 차린 번역회사입니다. 아무래도 번역회사에 있다 보면 여러분보다는 지금 업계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제가 좀 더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틈틈이 좀 공유하면 좋겠다 싶은 정보가 있으면 제가 글을 정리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저희가 더라인미디어에서 영상 번역가를 양성하려고 어떤 것들을 시도하고 있는지 이런 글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찬찬히 읽어보시고 데뷔 사례도 볼 수 있으니까 여기 실전반 졸업 후 더라인미디어 전속 프리랜서가 되기까지 이런 글도 있고요. 그쵸? 그러니까 업계 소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더라인미디어 게시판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라인북스 게시판도 있어요. 제가 더라인북스 출판사도 운영하고 있는데 저는 그 영상 번역가인데 출판 번역가들 경우에는 책을 쓰면서 출판 번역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영상 번역가들은 그런 사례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근데 제가 영상번역가로 산다는것 책을 썼었는데 영상 번역가들도 아무래도 매일 글을 쓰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번역을 한다는 게 글을 쓰는 일이기 때문에 글쓰기 능력을 갖추신 분들이 꽤 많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영상 번역은 마감이 너무 촉박하고 바쁘다 보니까 아, 내가 책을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잘 못하세요. 그런데 이제 저는 분명히 영상 번역가들 중에서도 책을 잘 쓰는 인재가 있을 거다 해서 처음에는 좀 그런 마음으로 더라인북스라는 출판사를 차렸는데 더라인북스는 분야에 상관없이 출판 번역가든 영상 번역가든 글쓰기 능력을 갖추신 분들을 찾아서 그분들이 쓰는 책을 내고요. 번역과 관련된 책을 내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은 영화와 드라마 혹은 책과 관련된 책들을 좀 영역을 확정해서 계속 내려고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라인북스 소식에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라인TV 유튜브도 있고요. 뭐 하는 게 많죠. <laughs> 그런데 영상 번역가를 꿈꾸시는 분들한테는 전부 다 유용한 정보들이기 때문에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다미로 영화사 게시판도 있는데요. 지금은 사실 게시글을 많이 올리진 않는데 안다미로 같은 경우에는 저희 오프라인 입문반 수업을 진행해 주시는 윤혜진 선생님이 운영하는 영화사입니다. 윤혜진 선생님은 영화 번역가인데요. 영화를 너무 좋아해서 직접 영화를 수입하는 영화사를 차리셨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한국 영화 제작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다미로는 저희 더라인 미디어하고 긴밀하게 협력하는 영화사이기 때문에 안다미로에서 진행하는 번역들은 거의 더라인 미디어에서 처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안다미로 소식도 앞으로 기회가 되면 올릴 테니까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0일 번역 프로젝트, 여기도 공지글을 찬찬히 보시면 말 그대로 100일 동안 번역 공부를 하고 공부 습관을 쌓는 그 프로젝트인데 지금 얼마 전에 12시즌이 끝났어요. 여기 보면 제가 상품 당첨자 발표 글도 있는데 이 100일 번역만의 프로젝트가 너무 좋은 게 <laughs> 공짜로 공부도 시켜주고요. 선물도 드립니다. 이렇게 문화상품권, 지금 번역 마늘상 문화상품권 드리고 모바일 케이크도 드렸고 모바일. 그쵸. 이거는 제가 기획을 해서 진행하는 프로젝트인데 번역가가 되려면 매일같이 번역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번역가는 되고 싶은데 공부는 하기 <laughs> 싫어하세요. 근데 그렇게 하면 데뷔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말 그대로 공부 습관을 쌓기 위해서 진행하는 프로젝트입니다. 13시즌은 제가 계획하기로는 아마 4월에 시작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다음 주쯤에 13시즌 모집글을 올릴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100일 번역만을 실천일지라는 곳도 있는데 말 그대로 현직 번역가들이 실제로 100일 번역만을 실천해 보고 기록을 남긴 곳이에요. 그래서 이 곳도 한번 찬찬히 살펴보시고 더라인 북클럽도 있고 원작소설 클럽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영상 번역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 게시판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말 그대로 영상 번역과 관련된 많은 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카페에 처음에 가입하시고 궁금한 점들이 많을 텐데 질문을 하시기 전에 게시판들을 천천히 둘러보시고 또 혹은 검색 기능도 있으니까 검색을 해보시고 그러고 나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질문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ATS 사용법. ATS 같은 경우는 영상 번역 프로그램이거든요. 저희 더라인 유튜브에 보면 ATS 사용법을 알려드리는 영상도 업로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ATS가 궁금하신 분들은 더라인 유튜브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업계에서 영상 번역 업계에서 사용되는 프로그램이 ATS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ATS는 워낙에 오류가 많기 때문에 지금 사용하지 않는 업체들도 많습니다. 다만 이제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이 좀 접근하기 쉬운 무료 프로그램이라서 저희가 이제 ATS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그 ATS를 몰라도 번역을 못하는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다만 ATS를 알고 있으면 좀 더 유리하니까 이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게시판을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리뷰 게시판이 있는데요. 여러분이 번역을 잘하려면 사실 번역가들이 글도 잘 써야 해요. 그런데 이제 처음부터 글을 쓰라고 하면 너무 막막하시잖아요. 그래서 가장 쉬운 건 영화 리뷰, 미드 리뷰, 혹은 이제 책 같은 거 읽으면 서평 같은 거 쓰는 연습을 하면 좋거든요. 그래서 자기 블로그에 쓰시면 좋은데 블로그를 안 하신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자유롭게, 이거는 꼭 지금 제가 번역가의 리뷰라고 써놨는데 번역가가 아니어도 지금 카페 회원이면 누구나 자유롭게 쓰실 수 있거든요. 여기서 같이 서로 추천도 해주시고 어떤 게 좋았다 이런 거를 교류할 수가 있으니까 이 게시판은 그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밑에는 이제 실력 케어 무료 온라인 번역 스터디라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온라인 번역 스터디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굉장히 많죠. 차근차근 보시고 제가 맨 위에, 여기 맨 위에 게시판이 있었죠. 온라인 번역 스터디 안내 여기 있었죠. 이거를 읽어보신 다음에 마음에 드는 스터디를 신청하시면 돼요. 또 이제 이 스터디를 그러면은 뭐부터 해야 돼 이렇게 하시는데 이거는 순서는 없어요. 순서는 없고요. 그냥 하나씩 다 신청해서 하시면 돼요. 다 제가 실제로 영상 번역가로 활동을 하면서 이 정도 공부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그런 스터디들을 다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출판 번역 맛보기도 참여해 보시고 영화 번역 맛보기도 참여해 보시고 그냥 하나씩 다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뭐가 좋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다 이건 참여해 보시면 좋고요.
이거는 그냥 <laughs> 몰라도 되는 얘기인데 더라인 번역 오픈케어, 왜 저희가 오픈케어라고 했을까요? 여기 보면 이거는 저만 아는 <laughs> 이야기인데 그래도 혹시 또 이름이 왜 이렇게 됐냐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할게요. 여기 정보 오픈, 그죠? 정보 공유, 정보를 오픈하고 실력을 케어해주겠다. 그래서 저희가 오픈케어라고 이름을 지었거든요. 너무 좋지 않나요? <laughs> 정보를 오픈하고 실력을 케어해준다. 이거는 사실 제 이제 저 동생이 있는데 저 동생이 마라톤 선수 출신이거든요. 근데 저희 동생도 저처럼 이제 카페를 운영하고 운동하는 이제 선수들 혹은 이제 운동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교육을 하고 있는데 제 동생 마인드가 자기가 알고 있는 노하우를 사람들에게 공유해주고, 그러니까 오픈하고 정보를 오픈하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실력을 케어, 쌓을 수 있게 도와주겠다 이런 개념을 만들어서 오픈케어라는 말을 제 동생이 처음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 생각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왜냐하면 이제 운동선수들도 지금은 덜한데 예전에는 서로의 노하우를 공개하지 않았대요. 자기만의 비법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절대 자기만의 정보를 외부에 공유하지 않았는데 제 동생은 이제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올바른 정보를 오픈해서 공유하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그런 카페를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개념이 너무 공감이 가서 이렇게 번역과 관련된 정보를 오픈하고 실력을 케어해주겠다 해서 이름을 더라인 번역 오픈케어라고 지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맨 밑에 보면 더라인 아카데미 실전 대비라는 게시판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등급제이기 때문에 일반 회원들은 볼 수가 없어요. 저희 더라인 아카데미에서 온라인 수업이나 아니면 실전반, 그러니까 오프라인 수업을 들으신 분들이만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저희가 보통 영상 번역이 입문반, 실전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실전반을 듣고 실전반을 듣자마자 데뷔하시는 분들도 많기는 한데 전부 다 그렇지는 않거든요. 실전반을 듣고 나서도 뭔가 좀 더 공부를 해야겠다, 나는 아직 번역 속도가 느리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제가 졸업생 스터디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졸업생 스터디 잠깐 볼게요. 1단계는 임지아 선생님이 이제 진행해주고 있는데 지금 새로운 단계를 인원을 모집하고 있는데 4주 동안 이렇게 미드와 중두를 보면서 표현을 수집을 합니다. 이런 인풋 공부하는 단계예요. 번역을 잘하려면 드라마나 영화를 많이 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많이 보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고 좋은 자막을 수집을 하고 본인이 암기를 하고 그리고 본인이 비교한 것과 비교해보는 과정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졸업생 스터디 1단계에서는 그런 공부를 하고요. 졸업생 스터디 2단계에서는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 한 달 동안 실제 번역가가 번역하듯이 그 삶을 체험해 볼 수 있게 제가 일정을 짜주고 번역 과제를 내줍니다.
그래서 지금 이 게시판은 지금 여러분이 볼 수는 없지만 더라인 아카데미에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구나, 이 정도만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저랑 같이 지금 게시판을 좀 살펴봤는데요. 처음 오시는 분들은 진짜 도대체 여기가 어떻게 <laughs> 돌아가는지 잘 모르실 거예요. 네, 일단 천천히 보신 다음에 그래도 좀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Q&A 게시판에 질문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번역가를 꿈꾸시는 분들은 이곳에서 유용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이곳이 좀 여러분이 데뷔를 하는데 든든한 발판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